아, 좀 잡아줘.
까꿍.
아, 좀 잡아줘. 나중에 찍지 뭘 그거를 또 그러고 있어. 일단 2022 시즌 시작에 앞서 오늘 첫 고기가 잡혔습니다. 아마 사이즈는 아마 저도 이제 아직 못 봤는데 800g에서 1kg급 담아로 저희가 주문을 했고, 실제로 어떤 사이즈가 왔는지는 잠시 후에 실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지금 가두리마다 고기가 하나도 없고 호지에도 고기가 하나도 없어서 오늘 일단 시범삼아 가두리에 좀 일부 받아보고 아마 요 차 중에 한 절반 정도는 호지로 바로 직방이 될 겁니다. 오늘이 토요일이니까, 오늘 토요일 맞나요?
토요일.
<laughs> 토, 일, 월, 화 이제 4일간에 걸쳐서 계속 주구장창 고기 입고가 예정돼 있습니다.
4일 동안? 4일 동안이요?
4일 동안.
그러면 대략 총 몇 마리 정도 궁금해하시면 되나요?
직방?
직방으로.
직방은 정확한 건 사이즈. 뭐 예를 들어서 통에 얼만큼 담아져 왔는지가 중요한데, 일단 제 예상인데, 예상컨대 한 2,500마리 정도, 2,500마리 정도가 직방.
대략적으로.
2,500에서 뭐 좀 사이즈가 작다? 그러면 3,000마리 들어가는 거고요. 우럭값은 작년 대비해서 전혀 내려가지 않았습니다. 그대로이고, 대신에 이제 뭐 시즌 스타트 하면서 입어료가 조금씩 10,000원씩이라도 소액 부분 좀 올랐기 때문에 저희가 시작하는 부분에 약 2,500에서 3,000마리 정도는 깔고 시작할 예정이고, 뭐 개장날 첫날 방류도 많이 할 거니까 기대해 주셔도 됩니다. 역시나 큰 놈은 크고 작은 놈은 작죠. 사이즈는 보통 평균적으로 괜찮은데 큰 놈은 왕창 크고 작은 놈은 또 작을 거예요. 그러니까 한 통이 내려가고 나서 평균 사이즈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
조금 천천히.
잠깐, 잠깐, 잠깐.
이거 좋네. 잡아봐야겠다.
오, 이거 괜찮다. 사이즈. 시커매가지고.
2022년 2월 26일 저희 민트바다 낚시터 22시즌 첫 우럭이 입고 되었고요. 아마 오늘부터 4일 내내 들어오기 때문에 뭐 오늘 현재는 작업이 마무리됐지만 이게 뭐 고기 입고 작업이 총 마무리된 건 아닙니다. 뭐 오늘은 지금 기존에 항상 저희가 방류했던 이제 선착장 쪽에서 우럭을 약 800마리 정도 직방을 했고요. 보시면 저희가 새로 저쪽 20번, 21번 방 앞에도 새로 미끄럼틀이 하나 생겼기 때문에 내일은 기존에 32번 옆에, 그리고 뭐 내일 모레나 뭐 그때는 저 20번 옆에 그쪽에서도 800마리씩 총 3군데서 직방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뭐 골고루 나와서 여러 군데서 나왔으면 좋겠는데 현실적으로는 저도 어디가 포인트인지 모르겠습니다. 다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럼 입질 테스트 때 봐요.
그때 또 봐. <laughs> 입질 테스트는 비밀리에 우리만 알고 있는 걸로.